또 재밌는 거를 발견을 해냈어. 저 밑에 네모칸에 보니까 어? 뭐가 있어. 이상해. 확대를 해봤더니 물음표! 물음표 보이십니까? 그거 그거 그거! 저 부분에서 확대를 해보니까 물음표가 된 <laughs> 퀘스트 떴습니다. 아, 이게 뭐지? 하고 이제 또 많은 사람들이 찾기 시작했죠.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이 주 전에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또 몇 가지 소식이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전해드리고자 제가 나왔습니다. 제가 세 가지 소식을 준비를 했는데 별의 탄생과 죽음에 대한 소식이에요. 그리고 나서 심우주의 아주 강력한 은하단으로 인한 중력 렌즈 효과, 이렇게 세 가지 현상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별의 탄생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왼쪽에 보시면은 허블 우주망원경으로 찍은 사진인데요. 에이치에이치 이십사라는 천체입니다. 에이치에이치가 뭐냐? 오른쪽에 보시면 허빅 하로, 영어로는 하로라고 하기도 하고 이분 성함이 기예르모 아로기 때문에 아로라고 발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허빅 아로 object, 허빅 아로 천체라고 하는데, 별이 막 태어나기 시작할 때 아주 깊은 먼지 구름 속에서 별이 태어나는 순간에 주위에 원반 물질들이 모이죠. 별이 형성되기 위해서 몰려드는 이 원반 구름과 함께 크게 위아래로 제트, 우리나라 말로는 분출류라고 하는데 이 분출류가 뻗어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분출류가 주위에 있는 성간 물질과 반응을 하게 되면은 저런 식으로 오른쪽에 위아래와 같이 스트리트 파이터의 가일이 소닉 붐 쏘는 것처럼 소닉 붐과 같은 모양이 나오는데, 이 전체 현상을 갖다가 허빅 아로 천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모습은 지구로부터 한 천삼백오십 광년 정도 떨어진 오리온 B에 있는 허빅 하로 이십사라고 하는 천체인데, 요거는 예시를 가지고 온 거예요. 이 허빅 하로 천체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 아래에 보시면 에이치에이치 사십육 사십칠이라고 하는 중심부에 별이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위아래로 제트가 뻗어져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왼쪽 아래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검은색 구름 보이시죠? 저런 검은색 구름 안에서 저런 허빅 아로 천체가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이 화면은 스피처 우주망원경으로 찍은 거예요. 스피처 우주망원경도 적외선 카메라로 찍은 거거든요. 허블 우주망원경이 가스가 점점 점점 위아래로 뿜어져 나오는 이 제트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촬영한 게 있거든요. 그 영상을 준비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죠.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계속 이천팔 년까지 찍은 거야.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뿜어져 나오고 있는 거야. 지금도 뿜어져 나오고 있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뿌옇게 전체적으로 이런 영역이 있고 오른쪽에는 까만 영역이 있는데, 파란색으로 보이는 영역까지가 아까 우리가 말씀드렸던 그 검은색 암흑 성운까지의 경계선이에요. 에이치에이치 사십육 사십칠이라는 천체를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으로 찍었을 때 어떻게 보일 것인가 라는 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엄청나죠? 아까 스피처로 봤을 때는 완전히 급이 다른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화질이 다르죠? 화질도 다르고 구조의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구조의 디테일이. 중심부에 팔각 회절 스파이크 보이시죠? 가장 크게 빛나는 스파이크. 거기서부터 이제 제트가 뿜어져 나오는 건데, 가장 역시 그래도 눈길이 가는 거는 바로 양쪽 끝에 제트가 양쪽으로 뿜어져 나가는 거 보이시고, 여러분들 파란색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른어른거리는 구름 영역 보이시죠? 그 영역이 바로 아까 보여드렸던 검은색 영역입니다. 보이시면은 에이치에이치 사십육의 다른 모습인데 파란색으로 보였던 데가 지금 저렇게 까맣게 보이는 구름 영역이에요. 저 검게 보이는 저 영역을 어, 암흑성운인데 전문적인 용어로 조금 천문학계에서 쓰는 용어로는 Bok globule, 복구상체라고 불러요. 어, 복이라는 과학자가 있었어요. 그 천체물리학자가 발견한 그 암흑성운입니다. 그 모습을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찍은 겁니다. 배경이 파랗게 보이는 곳이 이제 Bok globule, 우리 가시광선 영역으로는 볼 때 전혀 보이지 않는 영역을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을 통해서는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왼쪽 하단으로 보시면은 왼쪽 하단으로 뿜어져 나오는 부분이 조금 더 굵고 길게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별이 중간에 있다고 그러고 양쪽으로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건데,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게 아니라 시선이 우리 쪽으로 조금 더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야. 시선이 우리 쪽으로 조금 더 기울어져 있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우리 시선 방향으로 오는 거는 조금 더 두껍고 어, 크게 보이는 거고, 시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양쪽에서 뿜어져 나온 제트가 다르게 볼 수가 있고, 이걸 매년 관측을 하다 보면은 어느 때 어느 시점에 물질들이 더 많이 방출이 됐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천문학자들 이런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사진 나오면은 정말 열심히 보잖아요. 정말 열심히 보다 보니까 또 재밌는 거를 발견을 해냈어. 저 밑에 네모칸에 보니까 어? 뭐가 있어. 이상해. 확대를 해봤더니 물음표! 물음표 보이십니까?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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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부분에서 확대를 해보니까 물음표가 된 <laughs> 퀘스트 떴습니다. 아, 이게 뭐지? 하고 이제 또 많은 사람들이 찾기 시작했죠. 여러분들 또 이거 보고 외계인의 메시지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과학적으로 생각하고 합리적으로 사고하시는 분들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직 천문학자들도 이 천체가 정확하게 뭐다라고 이제 규정이 된 거는 아닌데, 제가 보기에 아주 먼 거리에 있는 은하가 서로 충돌을 하는 과정에서 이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위쪽에 있는 큰 은하가 서로 상호작용하는 모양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휘어져 보이는 것 같거든요. 두 개 또는 그 밑에 있는 점까지 세 개의 은하가 이렇게 같이 충돌해가는 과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또 모르죠. 아마도 천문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있으니까 요것과 관련된 이 속보가 나오면은 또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사진 기억하시죠? 남쪽 고리 성운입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맨 처음 이미지를 공개를 했을 때 나왔던 그 모습이기도 한데, 우리는 이런 남쪽 고리 같은 성운을 뭐라고 부른다? 별이 죽어가는 모습. 일명 우리 태양과 같은 별이 죽어갈 때 점점 커지면서 외부에 있는 가스를 뿜어내는데 요거를 행성상 성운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행성상 성운. 아이, 좋습니다. Planetary Nebula. 네, 좋습니다. 저 중심부에는 식어가는 백색 왜성이 있었다라는 것까지 알려드렸는데, 이렇게 다양한 그리고 유명한 행성상 성운이 많이 있는데 새로운 행성상 성운이 공개가 됐습니다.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갑니다. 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저 거문고 자리로 갑니다. 저 위에 있는 밝은 별이 베가죠. 네, 갑니다. 들어가죠. 네, 보입니다. 저 거문고 자리에 너무나 유명한, 나 천체 사진 좀 찍어봤다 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알고 있는 바로 엠 오십칠 고리성운입니다. 아까 행성상 성운하고 아까 남쪽 고리 성운하고도 되게 많이 닮아있죠. 네, 지금 이 사진은 허블 우주 망원경하고 미국에 있는 Large Binocular Telescope Observatory, 거기서 같이 촬영한 모습을 합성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찍은 엠 오십칠의 고리성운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지 보시면, 네, 이렇게 공개가 됐습니다. 이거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공식 사이트가 에스티에스씨아이에서 오피셜하게 공개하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에서 공개된 거는 아니고 아리조나 대학의 연구진들이 먼저 공개한 사진입니다. 사진에 색을 입히는 기준도 있나요? 있습니다. 일단은 톤을 정해야 돼요. 파워포인트 만들 때 테마 같은 거 정하잖아요. 그 테마에 사용되는 색깔들 있잖아요. 그런 색깔들은 정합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템플릿들이 있기는 한데 이번 연구진은 조금 다른 템플릿을 썼던 것 같아요. 어떤 연구 목적을 가지고 볼지, 어떤 미학적인 요소를 줄지도 고려를 해서 이번에 같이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이번에 공개가 됐고요. 이전 사진과 잠깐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중간에 잘 안 보이죠? 가운데 부분이 잘 안 보여요. 허블 우주망원경은 아무래도 적외선에 한계가 있다 보니까 이번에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을 보시면 안에 모습이 조금 더 잘 보입니다. 선명하게 보이고 바깥에 고리들에 있는 구조들도 잘 보여요. 태양 정도 사이즈, 이 정도 되는 별이 마지막에 죽어갈 때는 이제 적색 거성이라는 게 되는데, 태양도 한 사십육억 년, 사십오억 년 이때쯤 지나면은 화성 궤도 정도 거리까지 아마 커질 겁니다. 지구는 당연히 없어지겠죠. 그 정도 거리까지 커지면서 맨 바깥쪽 대기층에 있는 가스들을 다 뿜어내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작아질 거예요. 우리 태양의 미래의 모습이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천문학자들도 사실 이 행성상 성운의 내부에서 일어나는 복잡한 물리적 과정은 아직 다 밝혀내지 못했어요. 왜? 그동안의 관측 결과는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그 내부를 다 들여보기에는 허블 우주망원경도 그만큼의 성능을 발휘하지 못했고 스피처 우주망원경도 디테일한 정보는 주지 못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 시대에 살고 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있는 시대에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관측 결과로 인해서 행성상 성운에서는 도대체 저 안에서는 어떤 결과가 이루어질까? 이런 연구 결과가 곧 나올 거예요. 그 대표적인 연구 결과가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시죠? 오른쪽에 사진을 보시면은 빨간색 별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파란색 별이 있어요. 그 빨간색 별이 백색 왜성으로 이제 이 가스 구름을 만들어낸 근원이 되는 백색 왜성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이 모양을 만들어낸 거는 그 오른쪽에 있는 그 옆에 있는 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별이 사실은 두 개가 아니었다. 다섯 개였다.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숨어진 이야기들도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관측 결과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기 때문에 이런 재미난 이야기들이 이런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관측 결과로 시뮬레이션을 통해 밝혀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관측 결과가 나온 고리성운 같은 경우에도 이런 재밌는 연구 결과가 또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행성상 성운, planetary nebula 내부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라는 것에 대한 연구가 조금 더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요거에 대한 구조는 어떻게 생겼나? 이전의 연구 결과로도 이 내부 구조는 어떻게 생겼는지 조금 알려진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저 위쪽으로 보는 화살표 방향이 우리가 보고 있는 방향이에요. 그죠? 중심부에 별이 있고 이 별이 점점 점점 커지면서 가스들을 이렇게 내뿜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주위에 도너츠 모양이 있고 우리가 보는 시선 방향으로도 길게 위아래로 타원 모양의 어, 이런 구조체가 여러분들 보이시죠? 내부적인 구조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별이 생겨날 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재밌는 이야기 나오면 또 여러분들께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마지막 제임스 웹 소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공개된 엘 고르도라고 불리는 은하단입니다. 이 은하단은 이 우리 우주가 육십이억 년 정도 됐을 때 존재했던 수백 개의 은하단의 모습을 여러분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우주가 육십이억 년 정도 됐을 때는 당시에 존재했었던 가장 거대한 은하단일 것이라고 천문학자들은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연구진이 확인하고 싶었던 건 뭐다? 중력 렌즈입니다. 중력 렌즈 현상을 관측을 하고 싶었던 거죠. 지금 이것은 제임스 웹이 촬영한 엘 고르도 은하단의 모습이고요. 오, 요거는 허블 우주망원경이 같은 영역을 관측한 거예요. 이게 뭐 잘 안 보이죠? 상당히 어둡고 뭐 특징도 없어 보이는데 이 전 사진 다시 보시면 엄청나게 밝아졌고 잘 보이지 않던 은하단의 모습도 뚜렷하게 보이고, 왼쪽 아래에 마치 누가 차에다가 못으로 줄 그어 놓듯이 쫙 가 있는 중력 렌즈의 모습도 보이시고 엄청 잘 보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중력 렌즈 효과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먼저 A라고 나타나는 부분, 이 강력하게 나타나는 얇은 은하의 모습인데 요 은하는 한 백십억 광년 정도 떨어진 은하의 모습이 이렇게 길고 얇게 나타나는 거고, 오른쪽에 B에 보시면은 와, 요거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죠? 아까 물음표 윗부분하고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거기는 강력한 은하단이 아니었기 때문에 중력 렌즈 현상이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근데 이 B의 모습은 엄청나게 강력한 중력 렌즈 효과가 나타나는 모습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천문학자들이 뭐라고 부르냐면 낚싯바늘 은하라고 부르더라고요. 마치 낚싯바늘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채는 것처럼, 낚시할 때 쓰이는 것처럼 낚싯바늘 은하라고 어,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하나하나 세세한 모습들을 제가 영상으로 조금 준비를 해봤는데 요거 한번 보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엘 고르도 은하의 모습입니다. 하나씩 보이시면은 왼쪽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강력한 중력 렌즈 현상 나타나는 거 보이시고, 가운데 팔각 회절 스파이크 보이시는 거 보이시죠? 허블 우주망원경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지금 이거는 허블 우주망원경이에요. 그리고 봤을 때, 외부로 봤을 때 엄청나게 잘 보이고 뚜렷하고 또 먼 은하들의 모습도 상당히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그죠? 중력 렌즈 현상들도 되게 자세히 나타나고 있는 것 여러분들 보이시죠? 저기에 보이시면은 저, 저렇게 중력 렌즈 현상이 어, 아주 강력하게 그 위에 있는 모습들처럼 중력 렌즈 현상이 강력하게 나타나는 거 보이시고, 또 이 부분 아까 말씀드렸던 낚싯바늘, 낚싯바늘 은하의 모습도 여러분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멀리 있는 은하인데 저 가운데 보이시는 강력한 은하단 때문에 그 뒤에 멀리서 보이지 않았어야 될 은하의 모습이 저렇게 강력하게 중력 렌즈 효과로 나타나는 거고, 여기에 보이시면은 저 은하, 지금 동그라미 쳐져 있는 저 은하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한 지구로부터, 우리로부터 한 백십억 광년 떨어진 은하의 모습이 저렇게 얇게 나타나는 거고, 이게 짱이에요. 지금 이거 보이시죠? 이거는 은하가 아니에요. 색깔이 다르죠? 여기 저 가운데 중심부에 있는 게 적색 거성입니다. 약 우리 이걸 영어로 퀼레어라고 이름이 지어졌는데 이 퀼러라고 불리는 백억 광년 이상 떨어진 별 하나예요. 별 하나, 적색 거성, 엄청나게 큰 적색 거성의 모습이 중력 렌즈 현상으로 인해서 이렇게 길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는 은하가 아니었습니다. 이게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는 그 결과입니다. 우리 지구로부터 백억 광년 떨어진 적색 고성이 중력 렌즈 효과로 인해서 밝아지고 더 늘어지면서 긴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낚싯바늘 은하 있잖아요. 이 낚싯바늘 은하가 지금 이렇게 휘어서 나타났잖아요. 이런 식으로 휘어서 나타났는데 만약에 중력 렌즈 효과를 고려하지 않으면 원래 어떻게 보여야 될지에 대해서 시뮬레이션을 해놓은 게 있어요. 그 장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휜 모습이에요. 아까 보이시는 그 휜 모습이죠. 근데 이게 휘지 않으면 저런 식으로 보이는 거예요. 저런 식으로 딱 은하가 하나가 보여야 되는데 저렇게 작은 게 크게 나타나는 거예요. 저렇게 늘어져 가지고. 신기하죠? 복원이에요. 이거는 복원. 와, 신기하죠? 진짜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세 가지 소식을 이 주 만에 또 전해 주었습니다. 앞으로 또 이 주 후면은 또 한 세네 개 정도의 소식이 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끊이지 않도록 최신 결과가 나올 때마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준비한 제임스 웹의 소식 일 부였습니다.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